내가 한 말 못 지킨 자, 평등공정 외치더니 학생들이 거부한다. 내
사랑해야지 그리고 내 길을 걸어가야겠다.
고! 짜적짜적! 빠빠빠빠빠. 문서위조! 하우! 증거인멸! 하우! 난 몰라요! 하우!
그게 조국 퇴진! 조국! 조국 퇴진!
역대급 조로는 불, 역대급 사법농단, 당신 입장이랍니다. 나도 넣어주세요. 경량도 넘치도록 넣어주세요. 촛불에 약발이 떨어졌나봐. 모두 다 모여줘요. 조국 감방으로 보내줘요. 양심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
조로남불 그만하고! 흑수저는 학사경고! 내가 한 말 못 지킨 자! 평등공정 외치더니 학생들이 거부한다! 정말 잘했습니다. 우리 한번 저 우리를 위해 박수 한번.
하남 미사에서 온 오십구 년생 정강호입니다. 저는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일반 상식파입니다. 중도. 그러니까 그런데 저 이런 이런 모임에 거의 안 나온 지가 삼십 년이 넘었어요. 근데 너무 분하고 나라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나왔습니다.
아, 이행시 정말 기대되는데요. 준비되셨나요?
이행시가 아니고 잠깐 제 의견을 자유 발언을 이 분만 하겠습니다.
들어볼까요? 좋습니다.
조국도 문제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문제가 많습니다.
맞습니다.
국민들 상식의 눈높이에서 통합의 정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여기 있는 젊은이들 그리고 일반인들, 기성세들 모두 다 내년 총선에서 표로서 심판해야 합니다. 국민을 우습게 알고 너무 자기 자신만, 자기 편만 옳다고 생각하는 그 분열의 정치를 하지 말아주셨으면 간곡히 청와대에 계시는 문재인 대통령께 바랍니다.